안녕하세요 여러분, 온쌤입니다. 오늘은 이용사 필기 part.2 이용의 역사와 이용 연구입니다. 먼저 목차부터 보실게요. 역사에서는 한국의 이용과 유럽의 이용, 이용 연구에서는 가위와 빗, 바리깡, 아이론까지 같이 알고 가실게요. 첫 번째, 한국의 이용의 현대 이용부터 보실게요. 먼저 우리나라의 유래인데요. 1895년 11월 종래에 오른쪽 남성분 한번 보실까요? 상투를 틀고 있죠? 이러한 상투를 틀던 풍습을 없애기 위해 김홍집 내각이 단발령을 내려 실시하며 시작됩니다. 그 다음 정병화가 황제의 머리카락을 자르고 황태자는 유길준이 잘랐으며 안종호는 공중이발사로 발탁되었습니다. 그러나 계속 이발을 할 이발사가 없게 되자 전국으로 채도관이라는 관직을 보내어 머리카락을 자르게 하고 양복을 입게 했습니다. 이후 안종호는 이때의 경험을 바탕으로 서울 안국동 세종로 어귀에 최초 이용원을 개설합니다. 이번에는 유럽의 이용으로 넘어가 보실까요? 첫 번째로 보실 내용은 이용원의 사인보드입니다. 이용원의 사인보드를 만든 연도는 1616년으로 청색은 정맥을, 적색은 동맥을, 백색은 붕대로 당시 병원의 표시를 의미했지만 현재는 이용원에서 사용하고 있죠. 두 번째, 유럽 이용의 유래로는 기원전 1900년경에 헤브라이족 추장이 죄인을 처벌할 때 삭발을 하여 두 발이 자라는 동안에 자신의 죄를 뉘우치게 한 데서 유래되었습니다. 세 번째, 병원과 이용원의 분리인데요. 이전에는 이용사와 의사를 겸직하였으나 1804년 프랑스 나폴레옹 시대에 인구의 증가, 사회구조의 다양화 등으로 외과병원에서 전문적인 이용원으로 분리되었습니다. 마지막 세계 최초의 이용사는 프랑스의 장바버입니다. 이용의 역사는 여기까지인데요. 이번엔 이용의 연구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로 보실 내용은 가위입니다. 종류로는 커팅가위, 단발가위, 수치는 가위, 미니가위, 알가위, 빗 겸용 가위가 있으며 두 번째, 재질에 따른 분류로 착강가위와 정강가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착강가위부터 보실게요. 착강가위는 협심부와 날 부분이 서로 다른 재질의 강철로 되어 있는 가위인데요. 여기서 잠깐 협심부가 어디를 말하는 건지 아시나요? 오른쪽 그림의 화살표처럼 협심부는 가위 나사 아랫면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정강가위에 대해 알아보실게요. 정강가위는 위에 설명했었던 협심부와 날 부분 전체가 특수강으로 되어 있는 가위입니다.
이번에는 가위 용도별로 분류 한번 해볼게요. 먼저 커팅 가위와 틴닝 가위로 나눠볼게요. 커팅 가위는 두발을 커트하면서 주로 singling 커트 시에 많이 사용이 되며, 틴닝 가위는 모발의 길이는 자르지 않고 두발의 숱을 쳐내는 데 사용합니다. 다음으로는 미니 가위와 R 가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미니 가위 같은 경우에는 정밀한 블런트 커트 시에 사용이 되고요. R 가위는 세밀한 부분의 수정이나 곡선 처리에 유리합니다. 이번엔 빗에 대해 알아보실까요? 먼저 종류로는 커팅, 정발, 아이론, 꼬리, 연발빗이 있고요. 이 빗들의 사용 용도별 분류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커팅 빗 같은 경우에는 조발을 할 때 사용하는 빗이고요. 두 번째 정발 빗은 드라이를 할 때 사용하는 빗입니다. 세 번째 아이론 빗은 아이론을 사용할 때 사용되는 빗입니다. 네 번째 꼬리 빗은 퍼머 또는 parting을 나눌 때 사용되는 빗입니다. 다섯 번째 연발빗은 염색할 때 사용되는 빗입니다. 이번에는 바리깡으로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로 보실 내용은 개요입니다. 바리깡은 1871년 프랑스의 바리깡 마르 제작소의 창업자 바리깡에 의해서 발명되었습니다. 기계적 특성으로는 가위보다 많은 모발을 한 번에 자를 수 있도록 고안된 기계라는 것입니다. 다음 작용 원리입니다. 서로 접촉하는 윗날과 밑날에 끼워진 모발을 윗날이 좌우로 움직이면서 자르는 원리입니다. 다음 우리나라의 바리깡 도입은 1910년 일본으로부터 수입되었습니다. 이번엔 아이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명칭과 함께 그림을 준비해 봤는데요. 가볍게 한번 보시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내용은 아이론을 하는 목적입니다. 첫 번째로는 곱슬머리를 교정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두 번째, 웨이브를 형성시킴으로 자연스럽고 오래도록 머리 모양을 지속시키는 목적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모발의 양이 많아 보이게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거친 모발 또는 모류를 자연스럽게 처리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다음 헤어 아이론에 대해 좀 더 알아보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마셀 웨이브입니다. 1875년 마셀 그로토우가 창안하였으며 두발에 일시적으로 물리적인 힘을 가해서 웨이브를 형성시킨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 시술 시에는 적당한 온도가 120도에서 140도입니다. 세 번째, 잡는 위치로는 그루브가 밑으로 가고 프롱이 위로 가도록 잡아야 합니다. 다음 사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두피에 물기가 많은 상태에서 열을 주면 열기가 두피로 바로 전달되므로 두피에 물기가 없는 상태에서 시술해야 합니다. 두 번째, 지나친 열을 줄 경우에는 모발이 손상될 수 있으므로 강한 열을 주지 않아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약제를 사용하여 웨이브를 만들 경우에는 1제와 2제의 시간은 모발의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규정 시간보다 짧게 하면 웨이브가 나오지 않고 오래 두면 모발이 손상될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 이용사 필기 part 2 이용의 역사와 연구 잘 보셨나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화면에 보이는 곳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